등교정지를 받을 정도로 불성실했는데 법학과에 들어가고 기껏 들어간 학교를 1년 만에 때려쳐 지금은 남자마저 홀리는 배우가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킬리언머피. 학창시절 여러 사고를 쳐 부모님 속을 썩인 머피였지만 한 가지 다행인 건 머리가 좋아 항상 성적이 좋았고 철이 들고부턴 학업에 집중해 변호사가 되길 바랬던 부모님의 바람대로 법대에 들어가죠. 그러던 어느 날 평범한 학생이었던 머피를 배우의 길로 들어서 세계적인 스타로 만들게 된 계기가 생깁니다. 바로 여자를 만나야겠다. 파티에 가고 여자를 만나야겠다란 목표는 머피의 가슴을 벅차게 했고 까지는 오바지만 이런 가벼운 동기는 머피를 대학 내 극단에 서게 했죠. 아마추어 극단에 발을 들이게 한 건 여자였어도 그 배경엔 어릴 적부터 스토리 자체를 사랑하던 머피의 취향이 책, 영화, 드라마를 지나 연극까지 관심 갖게 했죠. 그렇게 아마추어 극단을 시작으로 배우의 길로 들어선 머피는 교통사고에 홍수 상태에 빠졌다 28일 후 좀비 바이러스로 뒤덮인 세상에서 눈을 뜬다는 영화 28일의 주연을 맡아 흥행에 성공해 나라는 배우가 있다라는 걸 관객뿐 아니라 감독들에게도 눈도장을 찍죠. 그중엔 우리가 잘 아는 감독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도 있었는데 두 사람의 첫 만남은 배트맨 역할의 오디션장이었죠. 킬리언 머피를 향한 놀란의 사랑은 이때부터 시작됩니다. 사실 다부진 체격으로 악당들을 때려잡는 배트맨 역이 175cm의 마른 체형인 자신과 어울리지 않다는 건 알았지만 어떤 역이라도 따고 싶던 머피는 무작정 배트맨 슈트를 입고 카메라 테스트까지 봤죠. 이때 놀란의 마음에 쏙든 머피는 크리스찬 베일과 경쟁하는데
Swear to me, I'm Batman. Who was with Falcone at the docks? Joe murdered my parents, and they deserve.
제작사에서 큰 키의 배트맨을 원하는 바람에 188cm인 크리스찬 베일이 배트맨 역을 맡게 됩니다. 할 수 없이 머피는 그저 영화의 단역 이 아닌 메인 빌런 중 하나인 스케어크로우 역으로 뽑힙니다. 사실 분량이 많은 역이 아니었지만 머피가 마음에 든 놀란이 억지로 분량을 늘렸죠. 감독은 머피의 오디션 날을 떠올리며 어우, 크리스찬 베일처럼 조용하지만 그 속엔 더 많은 것들이 움직일 것 같은 배우라 그냥 돌려보낼 수 없었죠. 라 회상합니다. 특히나 머피의 푸른 눈동자가 마음에 들어 배트맨 비긴즈 촬영 당시 어떻게든 안경을 벗길 구실을 만드느라 애썼다 할 정도로 배우로서의 머피를 마음에 들어했죠. 그렇게 역대 최고의 히어로 영화라 찬사받는 배트맨 비긴즈 다크나이트 촬영이 끝나고 놀란 감독이 머피한테 한 시나리오를 건네주며 원하는 역할 골라 라고 했는데 이 작품이 놀란의 인생 커리어 다크나이트 다음작으로 평가받는 인셉션이었죠.
타인의 꿈속에 들어가 생각을 훔친다는 내용의 인셉션은 1조 773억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내며 성공적으로 촬영을 마치고 머피를 다시 한번 관객들에게 각인시킵니다. 배트맨 비긴즈에서의 인연으로 놀란의 영화에 무려 3작품에나 출연해 한숨 돌리는데 또다시 한 통의 전화가 옵니다. 너도 잠깐 나오니까 촬영하러 와. 본인도 죽은 줄 알았던 배트맨에서의 캐릭터가 살아있었던 거였죠. 그렇게 본인을 위해 만들어진 세트장에서 엉겹결에 촬영을 시작해 잠깐이나마 다시 한번 세 번째 배트맨 시리즈 다크나이트 라이즈에까지 등장합니다. 놀란과 4편을 연달아 찍으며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톰 하디, 히스 레저 등 세계적인 배우들 사이에서 훌륭한 연기를 보여줘 킬리언 머피도 세계적인 배우로 성장하죠. 그리고 2013년 킬리언 머피를 마초적인 이미지로 쐐기를 박은 그 작품, 바로 피키블라인더스의 주연을 연기하게 됩니다. 실제로 1차 세계대전 이후 1900년대 초 혼란스러운 시기 존재했던 갱단 피키블라인더스의 수장 토마스 역을 맡게 되는데 싹 밀어올린 투블럭과 양복을 입은 비주얼로 시청자들한테 강렬한 인상을 남기죠. 특히나 담배를 멋들어지게 피는 장면이 많아 흡연자들의 마음을 흔드는데 사실 머피는 비흡연자라 허브로 만든 담배를 써 니코틴이 없다 합니다. 흡연자라 해도 시즌3까지만 허브 담배를 3000개비나 썼다니 실제 담배는 안 썼을 것 같네요. 여담으로 위스키 마시는 장면은 무려 225회나 된다고 합니다. 지금은 머피가 아닌 배우가 연기하는 토마스는 상상이 안 가지만 각본가는 원래 토마스 역으로 제이슨 스타뎀을 점찍어뒀었죠. 좀 더 마초적인 이미지가 강한 배우를 원해 스타뎀을 고르려는 찰나 때마침 머피가 기억하세요. 난 배우입니다. 란 문자를 보냈고 짧지만 강렬한 문자를 받은 각본가가 생각을 바꿔 머피를 선택해 지금의 토마스가 탄생했죠. 훗날 각본가는 제이슨한텐 토마스 역이 어울리지 않는데 빨리 깨닫지 못했어요 라 회고할 정도로 머피가 토마스란 캐릭터를 본인만의 분위기로 잘 소화해냅니다. 한편 이 시기 놀란은 영화 인터스텔라를 촬영하는데 머피의 빈자리가 아쉬웠는지 수많은 이름 중 주인공 딸의 이름을 머피로 짓죠. 머피 바라기답게 22년에 피키블라인더스가 종영하자마자 이때다 싶어 머피를 주연으로 한 오펜하이머 영화를 찍습니다. 놀란 감독은 CG를 안 쓰는 걸 넘어 혐오하는 거 아니냐 할 정도로 CG를 안 쓰는데 몇 가지 예로 와이어를 달아 트레일러를 전복시키고 폐공장을 병원으로 개조해 폭파시키거나 옥수수밭 촬영을 위해 1년간 실제로 키우고 중고 비행기를 사 세트장에 박아버리죠. 이런 놀란이 핵폭탄을 주제로 한 영화를 찍는다니 누군가 막아야 하는 게 아니냐는 우스갯소리가 나올 정도로 팬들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리친 채널에서 가장 관심이 많은 킬리언 머피에 대해 알아봤고 또 재밌는 영상을 들고 오겠습니다. 안녕.